공간포토와 함께하는 대청호 여명 출사. 새벽 6시 반쯤 도착했는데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들어 급한 마음에 발걸음도 빨라집니다. 와, 호수 위에 담겨진 하늘의 붉은 빛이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감탄이 절로 납니다. 이 아름다운 대청호의 새벽빛을 만나는 게 20년 가까이 된 듯 카메라 세울 데가 어딘지. 일단 한 컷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고 나무들이 물속에 잠겨서 만들어내는 반영도 일품입니다.
아니, 저쪽으로 이쪽으로. 가방 놓고 가요, 가방 놓고 가. 혼자만 바빠.
사진사님들이 몰려있는 곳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 일출을 기다리는 그분들과 함께 멋진 대청호의 일출 순간을 담아봅니다.
사진의 진정이신 저분은 아예 장화까지 준비해 오셨네요. 공간포토 회원님들의 카메라에는 어떤 사진들이 담겼을지 아주 궁금해집니다. 총무를 맡고 있는 간가디님의 연출로 사진들이 더 풍성하고 다양해졌습니다.
아, 미안해. 배추를 챙겼다가 놓고 왔다. 아, 실컷 챙겼는데. 아니, 털이랑 너무 예쁜데? 전에는 되게
여명의 아름다움도 잠시 하늘이 조금씩 흐려지고 구름이 짙어갑니다.
어우, 충분히, 충분히 좋다.
오, 좋다, 좋다. 괜찮아, 괜찮아.
일출이 끝나고 4구간의 숲길을 걸어봅니다. 아침 일찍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네요.
저 멀리 섬에 둥지를 튼 민물가마우지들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대청호가 잘 내려다 보이는 에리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쉬어갑니다.